혹시 입안 가득 퍼지는 풍부한 육즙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우대갈비를 찾고 계신가요? 민이네 식탁의 미국산 우대갈비 꽃갈비는 신선한 미국산 소고기를 엄선하여 최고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풍부한 마블링과 부드러운 육질이 어우러져 한번 맛보면 잊지 못할 깊은 풍미를 선사합니다. 특히 꽃갈비 부위는 살코기와 갈비살이 조화를 이루어 풍성한 맛과 함께 씹는 즐거움이 가득하죠. 집에서도 손쉽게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은 맛을 즐기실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특별한 모임이나 소중한 날에 딱 맞는 선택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정성으로 준비된 민이네 식탁 우대갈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